너 뭐냐? 뭐냐?
2022년 5월 15일 운터는 불만이 많습니다.
뭐냐? 아, 나 이거 왜 오란 거야 서버에는. 너 뭐냐?
서버 주인장이 반가운지 바로 시비를 거는 운터.
아, 나 어이가 없네. 오케이. 내가 이 서버에서 아주 멋있는 걸 보여줄 거야. 내가 배운 능력이 있지.
배운 것을 써먹으려는 운터. 이 상태로 3분이 지났습니다. 도대체 언제 보여주려는 걸까요? 시간이 걸리는 만큼 분명 멋지겠죠?
근데 그게 어딨지?
정말 할 말이 없습니다.
어? <laughs> 잠깐, 어딨지? 어딨지? 그게 어딨지? 잠깐만. 있다. 찾았다, 이 자식.
이 정박기로 뭘 하려는 걸.
오늘 나는 싱크홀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.
광기에 휩싸인 운터는 미친놈입니다.
야, 이거 네가 치워.
정말 정신 나간 놈이네요.
빨리 치워. 다 치웠네?
운터가 너무 보고 싶은 날이네요.
너 뭐 나 관찰일기 쓰냐? 너 과연 곱게 관찰일기를 쓸 수 있을 것 같아?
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걸까요?
이거야. 이거야! 터트리면 밴이라고?
운터도 배는 무서운가 봅니다.
그럴 수 있지.
이번엔 어디로 가려는 걸까요?
잠깐만, 나한테 지금 협박을 해 감히? 오케이, 알았어. 나한테 감히 협박을 해? 가만두지 않을 거야.
또다시 이상한 짓을 하면 가불기를 좀 써야겠네요. 정말 정신 나간 놈인가 봐.
<laughs> 강하게 나오는데?
이게 바로 시청자분들의 파워랄까?
좀 강한데? 저기 재밌는 게 있어. 이건 뭐지?
저건 뭐지?
야, 이건 뭐 어떻게 이렇게 못 만들 수가 있냐?
지금 봐도 진짜 못 만들긴 했다.
<laughs> 야, 이게
<laughs>
아, 뭐야, 빈말이 아니었어. 진짜 맞는 말이었잖아.
아!
아, 여기 파크모 동물원이었구나.
동심으로 돌아간 운터는 행복해 보이네요.
야, 동물이 <laughs> 너무 큰 거 아니냐, 인간적으로? 아, 있어 뭐 재밌는 게 없네. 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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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퇴.
이 서버에서 너무 재밌게 놀았는지 저에게 보상을 주네요. 그럼 저도 답장을 해줘야겠죠? 잘가.
진짜.